네, 오늘의 보험 핫이슈. 아무리 잘 준비해도 범위를 모르면 꽝? 혈관질환 보험. 범위를 모르면 꽝이다. 이 부분에 집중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저도 사실은 얼마 전에 제 보험 증권을 살펴보니까 어머, 이 혈관질환 부분에 대해서 범위가 좀 좁게 설정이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머, 뇌출혈만 되는 거였네. 이렇게 보고 깜짝 놀랐거든요. 시청자 여러분께서도 보험증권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박성일 전문가님.
네.
사실 이 부동의 사망 원인 1위가 암이라는 것까지는 모두 알고 있는데 2, 3위 랭크돼 있는 게 바로 뇌혈관 질환하고 심혈관 질환이라면서요?
네, 맞습니다. 사실 우리나라 사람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질병이 암이다 보니까 대체로 암에 대해서는 보험들을 많이 준비해 놓으셨죠.
네.
그런데 2위, 3위가 뇌혈관과 심혈관 질환이라는 거에 대해서는 잘 모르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시거든요.
네.
한번 통계를 보시게 된다면 이 뇌혈관 질환과 심장 질환의 사망이 합해 보면은 거의 26% 정도가 되니까 세 분 중에 한 분꼴로는 거의 심장 질환이나 뇌혈관 질환 때문에 이제 돌아가실 수도 있다라는 걸로 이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이 뇌혈관 질환과 심혈관 질환의 환자 수가 점점 증가하고 있다는 데에 있는 것 같아요. 한번 보시게 된다면 뇌혈관 질환 환자 수도 2015년부터 2019년까지 증가세가 굉장히 급격하게 올라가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네.
심혈관 질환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직 2020년 통계는 안 나와 있지만 저는 이 2020년 이전에는 저희가 이제 미세먼지 같은 것들 때문에 우리 혈액이 탁해지고 또 심장질환, 뇌질환의 문제가 많이 발생할 수 있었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다면 2020년 한 해는 코로나 때문에 바로 다들 지금 이제 사회적 거리두기 안으로 집에 계시잖아요.
네.
이 방송도 아마 이제 집에 계시면서 방송 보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텐데 이제 집에서 뭐 이제 배달 음식 시켜 드시면서 움직이지도 못하시고 하시면서 확진자 되신 분들 계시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혈액에 아무래도 이제 때가 낀다고 저는 표현을 많이 하는데 이제 아무래도 살찌고 콜레스테롤 높은 음식 드시면서 이런 뇌혈관 질환이라든가 심혈관 질환이 앞으로 더 많이 생길 그런 염려가 되지 않나 이런 걱정을 좀 해볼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네. 아. <laughs> 네. 네. 지금 설명해 주신 표를 보니까 2015년부터 작년까지 정말 촥촥촥 아주 큰 폭으로 늘어났고요. 환자 수도 늘어났고 그리고 뇌혈관 질환과 심혈관 질환으로 사망하는 이 확률도 26%나 된다고 하니까 정말 큰 부분을 차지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 부분에 대해서 집중하시고 만약에 정말 이러면 안 되겠지만 뇌혈관, 심혈관 질환을 만났을 때 기댈 수 있는 언덕을 꼭 마련하셔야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민경성 전문가님께 질문을 하나 드릴게요. 참 왜 이런지 모르겠는데 추운 날씨에 이 혈관 질환을 더 조심해야 한다면서요? 왜 그런 겁니까?
네, 맞습니다. 아무래도 추운 날 밖에 나가면 몸이 움츠러드는데요. 이때 혈관도 같이 수축을 하게 됩니다. 혈관이 수축을 하게 되면 혈압이 올라간대요.
아, 네. 네.
혈압이 올라가게 되면 아무래도 혈관이 터지거나 막히거나 아니면 혈관에 장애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네.
실제로 통계청 자료를 보게 되면 1월부터 12월 중에 1월과 12월에 급격하게 심장 질환과 뇌혈관 질환으로 사망자 수가 늘어나는 걸 볼 수 있는데요.
네.
이 이면에 사망자 수가 저 정도 늘어났다고 한다면 뇌혈관, 심혈관으로 진단을 받고 치료받는 사람들도 많다는 얘기죠.
네. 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뇌혈관과 심혈관에 대해서 준비를 하셔야 합니다.
정말 신기하네요. 지금 표를 보니까 정말 뭐 11월부터 12월까지 이렇게 쪽쪽쪽 다 올라가네요.
네네.
그러니까 날씨가 추워지면서 지금 전문가님께서 짚어주신 것처럼 몸을 움츠려두고 혈관이 수축되니까 혈압이 확 올라갈 수 있다.
그렇죠.
이런 말씀이시죠.
네, 맞습니다.
특히나 이 연령대가 좀 높으신 분들은 만성질환 갖고 계시면서 고혈압 약 드시는 분들 참 많이 계시잖아요. 특히나 주의하시고 집중하셔서 방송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엔 배수민 전문가님. 이게 우리가 이렇게 추운 겨울에 확 늘어난다는 것도 알겠고 사망 원인 2, 3이다인 것도 알겠는데요. 사실 전조 증상이 그렇게 없지 않나요?
네, 이게 사실 몸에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몸에서 저희한테 너 여기 아파 이렇게 알려주죠.
네. 네.
네, 이 뇌졸중과 이제 협심증, 다시 말해서 뇌혈관과 허혈성 심장질환 같은 경우에도 우리한테 몸에 이상이 있다고 이제 알려주는 신호들이 있어요.
네. 아.
뭐 이제 뇌졸중 전조증상, 협심증 전조증상 이렇게 해서 인터넷만 검색해 보셔도 아실 수가 있는데, 저는 이제 이 여러 가지 중에 딱 두 가지를 좀 짚어드리고 싶은 게, 뇌졸중 전조증상이라고 해서 두통이 있습니다.
네.
근데 이 두통 같은 경우는 현대인 이제 스트레스가 많다 보니까 두통을 좀 갖고 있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아. 네.
근데 이제 사실 내가 두통이 있다라고 생각한다면은 이제 왜 그 방송 있잖아요.
그렇죠.
두통, 치통, 생리통엔? 네, 그거.
<laughs> 네.
네, 그 약으로 그냥 이제 그 병원을 가시지 않고 그냥 처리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 두통 같은 경우에는 뇌졸중의 전조 증상이기 때문에 굉장히 좀 조심하셔야 되는 이 증상이에요.
<laughs> 네. 아. 네.
실제로 이제 제 사촌 동생의 사례인데, 이제 기존에 이제 조금 두통이 많다 보니까 아까 말씀드린 그 약으로 조금 이렇게 지내다가 한 새벽에, 이제 겨울철 새벽에 이제 언니를 깨우고 기절을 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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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asps> 갑자기요?
네, 정말 갑자기.
어.
그래서 이제 가까운 대학병원에 입원을 했는데 이 뇌혈관 질환으로 이제 진단을 받고 수술만 좀 6차례 정도 했었습니다.
네. <gasps> 어머, 몇 살 정도 때였어요?
근데 그때 나이가 19살이었어요.
19살이요?
네.
아니 혈관 질환은 좀 연령대 높으신 분들만 걸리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아니었나요?
그래서 저도 사실 그때는 저도 학생이어서 아, 이게 혈관 질환이나 암 이런 거는 좀 나이가 좀 많은 분들이 걸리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사실 그 사례 이후에 아, 정말 암보다 무서운 게 이 혈관 질환이구나, 그래서 이건 정말 조심해야 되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아. 네. 어. 네. 아. 그렇군요. 사실 두통이라는 게 그렇게 큰 전조 증상이라고 보지는 않았는데 이럴 수도 있겠네요.
그쵸.
자, 그럼 뇌졸중 전조 증상으로는 두통 얘기해 주셨고 협심증 이런 거는 어떤 증상이 있을까요?
네, 협심증 같은 경우에도 저희가 이제 오인할 수 있는 게 뭐냐면 이제 소화불량으로 내가 그냥 지금 좀 소화가 잘 안 되는구나 이렇게 오인되는 경우도 있고, 이제 흉부에 통증이 있을 때 그때 이제 병원에 가서 바로 이제 좀 검사를 하셔야 되는데 그냥 내가 가슴이 조금 답답하구나, 좀 속상한 일이 있구나 이렇게 그냥 넘어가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네. 아. 아. 그렇군요. 시청자분들 이 부분에 대해서도 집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소화불량이라든지 좀 가슴이 갑자기 답답해진다 이런 증상을 느꼈을 때 큰 병이라고 생각은 못 하잖아요. 그런데 지금 전문가님께서 짚어주신 것처럼 뇌졸중이나 협심증 같은 정말 심각한 질환으로 발전될 수도 있다고 하니까 좀 보험을 꼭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저희 24시간은 상담 전화 열려 있습니다. 무료 전화고요. 02-6676-0229번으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샵 8181번으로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실시간으로 답변을 최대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박성일 전문가님.
네.
그러면은 제가 지금 제일 걱정인 건 치료 비용입니다. 우리가 보험을 준비해야겠다 생각하는 것도 치료비가 많이 들기 때문이잖아요.
맞습니다.
어떻습니까?
사실 우리가 가장 두려워하는 질병은 이제 3대 질병이라고 보통 얘기를 많이 드리잖아요.
네네.
암과 뇌혈관 질환과 심혈관 질환, 이 대표적인 3대 질환이 치료비가 얼마나 드는지 한번 통계를 찾아봤더니 암의 경우에는 한 4천만 원이 조금 넘게 이제 병원비가 든다고 합니다.
네. 아.
그런데 이거에 속으시면 안 돼요. 사실 암은 우리 몸 전체에 생길 수 있는 질병이잖아요.
네.
머리부터 발끝까지 생길 수 있는 암 전체를 통틀어서 4천만 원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이 뇌혈관과 심혈관은 단일, 그러니까 한 부위에서 생길 수 있는 질병이기 때문에 사실은 굉장히 큰 치료비가 드는 질병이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암의 경우에는 병원에 가보시면 치료가 가능한지 어려운지가 답이 딱 나와요.
네.
그래서 비싼 치료비가 들지 안 들지를 결정하시면 됩니다.
아.
그런데 이 뇌혈관 질환과 심혈관 질환의 경우에는 아시죠? 뇌졸중. 그러면은 정말 뭐 협심증이나 급성심근경색 같은 질병은 골든타임을 놓치게 된다면 정말 큰 장애가 남을 수가 있거든요. 그럴 경우에는 이제 정말 가래로 막을 걸 정말 땜으로도 못 막는 그런 경우가 생길 수가 있거든요.
아. 네.
그렇기 때문에 정말로 제대로 준비하셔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지금 뇌혈관 질환의 경우에는 치료비가 평균 치료비가 암보다도 훨씬 더 많이 드는 걸 보실 수가 있고, 심지어 이 뇌혈관 질환의 경우에는 또 잘못하게 되면 장애가 남으면 정말 기약 없이 누워 계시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잖아요.
그러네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정말 더 제대로 준비하실 필요가 있고, 심장 쪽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심혈관 질환도 사실은 이게 재발이 굉장히 자주 자주 될 수 있는 질병이기 때문에 한 번 이게 3천만 원 나갔다고 끝나는 게 아니라 그 다음에 또 수술하고 또 수술하고 그 다음에 나중에는 정말 심장 그 혈관이 헐어가지고 더 이상 스텐트 삽입을 못해서 우회 수술을 하는 경우도 생겨요.
아.
그러면은 정말 이거보다 훨씬 더 많은 병원비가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거에 대한 대비를 특히나 고혈압, 고지혈증, 당뇨가 있으시거나 아니면 가족력 있으신 분들이라면 더더군다나 제대로 준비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네. 네, 정말 중요한 부분 짚어주셨네요. 암을 치료하기 위해서 드는 치료 비용이 약 한 4천만 원 정도로 통계가 나와 있는데 와, 뇌혈관 질환은 훨씬 더 높은 한 4,500만 원 정도가 든다고 합니다. 그래 치료 비용이 많이 들수록 보험을 탄탄하게 준비해야 한다는 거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민경성 전문가님, 꼭 준비해야겠다는 것까지는 저도 이제 알겠거든요.
네. 네네.
그런데 요새 좀 보장 범위가 줄어들고 있다면서요? 어떻습니까?
네, 맞습니다. 과거에 한 2009년도에도 뇌혈관이나 심혈관 질환에 대한 진단비를 판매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는 사실 이슈가 되진 않았었어요.
네.
그러다가 2018년도부터 사실 다시 이슈가 돼서 많이 보장을 보완하기 시작했는데 보험사에서 2019년도와 20년에는 이 심혈관과 뇌혈관 질환에 대한 진단비가 르네상스 시대였어요.
네.
그만큼 많이 판매를 했고 많은 사람들이 준비를 했다는 거죠.
<laughs> 아. 네.
그렇다 보니까 아무래도 좋은 보장을 많은 사람들이 준비하다 보니까 앞으로 보험사에 대한 손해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렇다 보니까 점점 줄어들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는데 1월 달 기준으로 보면 20세 이전에는 5천만 원의 진단비를 준비할 수 있다면 21세에서 50세는 2천만 원, 그리고 51세에서 60세는 1천만 원, 그리고 61세 이상은 500만 원으로 소액밖에 준비할 수 없습니다.
아. 네.
심지어 매년마다 4월마다 보험에 대한 많은 변경이 있는데요. 이때 전에 아무래도 미리미리 확인하시고 준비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전문가님, 이 보장 범위가 지금보다 더 축소될 수도 있는 건가요?
그렇죠. 보장에 가입할 수 있는 크기가, 준비할 수 있는 크기가 줄어드는 거죠.
아, 그렇군요. 역시 이게 우리가 보험을 가입하는 이 가입자 입장에서만 생각을 하다 보니까 그냥 내가 필요할 때 언제든 뭐 돈이 좀 생기면 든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보험사의 입장을 생각해 보면 당연히 보험금을 많이 지급하는 이 질병에 대해서는 보장을 축소해야겠다 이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지금 뇌혈관 질환 그리고 심혈관 질환 관련된 이 보험 보장 범위가 점점 더 축소되고 있고 그리고 매해 4월이나 5월 정도에는 더 축소되는 경향이 있다고 하니까요. 지금 바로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인생에서 가장 젊은 날이 가장 빠른 시기가 오늘이잖아요. 내일보다는 오늘 먼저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02-6676-0229번 무료 전화 열려 있으니까 서울 전화 6676-0229번으로 전화 주시고요.
그리고 가입하신 보험이 있으시다면 이 보험 증권을 찍으셔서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샵 8181, 샵 8181번으로 문자 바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배수민 전문가님께 그러면은 이 질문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지금 2대 질환 보장이 좀 축소되고 있다 말씀을 해주셨는데 보장 범위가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건지 그걸 좀 자세하게 알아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제 사실 증권을 보면서 내가 이게 되나 안 되나 이렇게 좀 잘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잖아요.
네.
그래서 약관을 보려고 하니 약관이 또 이렇게 두껍다 보니까 도대체 뭘 봐야 되나 이렇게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텐데 제가 지금 딱 알려드릴게요.
너무 두꺼워요. <laughs> 네.
내가 지금 내 증권 안에 혹시 뇌혈관 질환 진단비, 허혈성 심장질환 진단비가 있다라고 한다면은 이제 아까 말씀드린 골프우산을 갖고 계시는 거고, 만약에 그게 없고 뭐 뇌졸중이나 뇌출혈만 가지고 있다라고 한다면은 칵테일 장식우산만 여러 개 갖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아. 네. 전문가님 지금 화면 보니까 허혈성 심장질환하고 큰 원이 있고 그 안에 심근경색 이렇게 되어 있는데 그러면은 허혈성 심장질환 안에 이 심근경색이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 증권 안에 허혈성 심장질환의 진단비가 있다면은 협심증도 그렇고 급성 심근경색도 그렇고 심혈관에 생길 수 있는 문제는 다 보장을 받을 수 있다.
아, 네. 네. 아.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 뇌혈관 질환 진단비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이 뇌혈관 질환에 생길 수 있는 문제들이 뭐 뇌경색이나 뇌출혈 이런 모든 것들을 포함을 하고 있는데, 이 보장 범위가 가장 넓은 이 두 가지 뇌혈관 질환 진단비, 허혈성 심장질환 진단비, 이게 있는지 없는지를 꼭 체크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저도 이런 경험이 있어가지고요. 제가 오프닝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얼마 전에 이제 제가 가입했던 3대 질환 진단금 보험 증권을 보니까 뇌출혈로 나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 배수민 전문가님께서 설명해 주신 내용을 바탕으로 보면은 뇌졸중에 걸리면 제가 보장을 받을 수 없는 거잖아요.
그쵸.
네, 지금 시청자 여러분께서도 이 부분을 꼭 신경 쓰셔야 됩니다. 뇌혈관 질환 진단비 그리고 심혈관 질환 진단비로 보장 범위가 넓게 설정이 돼 있는지 꼭 확인을 해보시고요. 그게 아니라면 지금 바로 샵 8181번으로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아, 지금 저는 다행히도 그런 질병을 만나지 않아서 이 보험을 새롭게 준비할 수 있지만 박성일 전문가님, 이렇게 좀 준비를 보장 범위를 좁게 해서 안타깝게 보험금을 받지 못한 경우도 있었을 것 같아요.
네. 사실 이건 좀 부끄러운 제 고백인데 제가 한 15년쯤 전쯤에 한 생명보험사의 전속 그 설계사로 활동할 때가 있었어요.
네. 네. 네.
근데 이제 아무래도 경력도 좀 짧을 때였고 그리고 또 저희 회사에서 판매하는 보험이 제일 좋은 줄 알고 있었으니까 이제 주변에 있는 선배님들이나 지인들한테 다 이제 그 보험이 좋다라고 추천을 드렸었죠.
<laughs> 네.
그런데 한 선배님이 협심증 진단을 받고 치료를 받게 되신 거예요.
네, 네.
그런데 막상 이제 보험금을 청구해 드리려고 봤더니 저희 보험에서는 그런 게 되는 게 없었던 거예요. 협심증 진단비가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입원을 한 열흘 정도 하셨었는데 입원 일당 하루에 5만 원 해가지고 그것도 첫날부터 나오는 것도 아니고 4일째부터 나오는 입원 일당 7일치만 드린 거 전부여서 굉장히 제 스스로도 자괴감이 좀 드는 그런 경험이었고 그래서 좀 더 범위가 넓은 보장을 다 두루두루 보장을 취급할 수 있는 그런 쪽으로 제가 좀 한번 전환할 수 있었던 그런 계기가 아니었나 좀 생각을 해봅니다.
네. 네. 아, 역시 박성일 전문가님 이 부끄러운 과거까지 고백을 해주시면서 예, 이런 안타까운 사례를 말씀해 주셨는데요.
네, 되게 굉장히 지금 죄송한 마음이 아직도 있습니다. 예.
그래서 바로 오늘 이 저희 보험 핫이슈가 아무리 잘 준비해도 보장 범위를 모르면 꽝이다! 이렇게 저희가 정한 겁니다. 지금 시청자분들 보험증권 꼭 좀 살펴보십시오. 보험증권 어디 있는지 모르시죠? 장롱 구석도 좀 찾아보시고 책상 서랍도 열어보시고요. 과연 이게 뭐 급성 심근경색이라고만 써 있는지 심혈관 질환이라고 보장 범위 넓게 써 있는지 꼭 확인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민경성 전문가님, 혹시 이런 비슷한 사례 고백해 주실 거 있을까요?
네.
<laughs> 네.
저는 이제 안타까운 사연인데 이제 상담했던 시청자님이 어떤 경우였냐면 전화로 이제 일하는 바쁜 가운데 보험 전화를 받으신 거죠.
네. 네.
네.
네.
저도 이 일을 하고 있지만 매일 하루에 두세 통씩 전화 오는 것 같아요. 이런 전화가.
네.
그래서 네네네 하다 보니까 뭐든지 다 보장된다고 해서 가입했던 이 보험. 그래서 술 한 잔 안 먹은 돈으로 가입했던 보험이 5건이나 있으셨는데 이 뇌에 관련된 진단비가 한 2억 정도 됐었던 거예요.
네. 네.
그래서 나는 상관없다.
와.
너무 잘 돼 있으니까 이 보장 충분히 잘 가져간다 생각하고 시청자님이 유지를 하고 있었는데 뇌혈관 진단을 딱 받았는데 하나도 못 받으신 거예요.
네. 왜요?
뇌 출혈로 다 가입이 돼 있었던 거죠. 내가 그렇죠.
뇌출혈로만 2억이 준비가 돼 있던 거예요?
네. 전화로 네네네 하고 가입했던 보험, 묵혀놨던 보험, 보장 내용 한 번도 안 봤었는데 2억이라는 것만 알고 계시다가 보장을 직접 진단을 받고 청구를 했더니 하나도 못 받은 상황이 된 거예요.
아. 아, 실제로 이런 사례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시청자분들. 보험증권 좀 바로바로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방금 민경성 전문가님께서 말씀해 주신 사례처럼 뇌출혈로만 써 있거나 뭐 뇌경색, 뇌졸중 요렇게만 써 있는 경우가 있고요. 아니면 뇌혈관 질환하고 이렇게 크게 보장 범위가 제대로 설정되어 있는 보험이 있거든요. 여러분이 갖고 계신 보험이 만약에 뭐 보장 금액이 아무리 커도 뇌출혈 이렇게 보장 범위 좁게 설정돼 있으시다면 지금 바로 수정을 하셔야 됩니다. 02-6676-0229번으로 주저하지 마시고 전화해 주시기 바랍니다. 박성일 전문가님, 요새는 치료 방법이 좀 다양해졌잖아요.
네. 네.
그래서 정말 예전에는 못 고쳤던 병도 고칠 수 있게 되고 의료기술도 많이 발전을 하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이렇게 새롭게 준비하면 좋겠다 이런 특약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보험이 계속 발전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동안 우리가 챙기지 못했던 부분까지 이제는 보험으로도 해결이 되는 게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이제 대표적인 게 혈전용해 치료제 특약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 이게 뭐냐면 제가 좀 아까도 고혈압, 고지혈증, 당뇨 있으신 분들은 좀 잘 준비하셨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드렸잖아요.
아. 네. 네.
이 고혈압 같은 경우는 우리 혈압이라는 게 그 굉장히 강한 압력으로 우리 혈관을 이렇게 때리고 있는 거거든요. 그것도 지속적으로.
네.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혈관에서 불필요한 이제 찌꺼기라던가 아니면 혈전, 보통 이렇게 우리가 그 피떡이라고 보통 표현을 하는 이런 것들이 이제 뭐 몸을 막 돌아다니죠.
네, 네.
그리고 고지혈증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래도 그 고지혈증 말 자체의 그 의미하는 것처럼 내 혈액 안에 이제 지방이 많이 끼는 거예요. 그리고 당뇨도 마찬가지죠. 당뇨도 이제 그 혈당이 쌓이고 쌓이면서 내 몸이 이제 그 찌꺼기가 많이 쌓이는 건데 이런 것들이 심장으로 가면 급성심근경색이나 협심증이 생길 수가 있는 거고요.
네.
이게 머리로 가면 뇌경색이나 뇌출혈이 생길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런데 그래도 요즘엔 뭐 골든타임, 골든타임 이런 얘기들 많이 들어보셔가지고 증상이 보이면 바로 병원을 가십니다.
네.
그럼 병원 가면 일단 바로 수술부터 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네.
일단은 정맥에다가 혈전용해 치료제를 먼저 투여를 해봐요. 보통 이제 아스피린 계열처럼 보통 피를 묽게 해주는 그런 약을 투여를 해서 이걸로 해결이 되면 더 이상 수술을 하지 않고 이 비수술적인 치료로 치료가 종결이 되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아. 네.
그렇다고 한다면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시는 수술비가 아무리 잘 돼 있다 하더라도 이렇게 수술을 하지 않았다면 진단비 말고는 받을 게 없잖아요.
네.
그런데 이 혈전용해 치료 특약을 가지고 계신다라고 한다면 사실 이거는 뇌경색이나 급성심근경색으로 병원을 가시면 무조건 하게 되어 있는 치료예요. 그렇기 때문에 거의 100% 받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그러면 이렇게 혈전용해 치료 특약으로 200만 원 정도의 보험금을 받으실 수가 있는데 그러면 무조건 하는 거니까 보험료가 비쌀 거 아닌가 이렇게 걱정하실 수 있잖아요.
네.
저희가 아까 오프닝 하면서 자판기 커피 한 잔 값으로 충분히 해결할 수 있다 말씀드렸잖아요.
네.
근데 바로 이 특약이 한 몇백 원 수준으로도 충분히 받을 수 있는 특약입니다. 우리가 사실 자판기 커피 매일 이렇게 내려 드시면 오히려 몸에 안 좋아요.
아. 네. <laughs>
근데 한 달에 한 번 한 잔 값의 이 특약 그 비용으로 이 자판기 커피를 안 좋아진 이 몸을 이걸로 해결할 수가 있는 거죠.
네. 오, 역시 이런 부분이야말로 우리 전문가분들이 계셔야 저희가 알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아요. 혈전 용해 치료제라는 걸 정말 뇌혈관 질환이나 심혈관 질환을 겪으시게 되면 거의 100% 이 치료를 받게 되는데 보험료가 몇백 원 수준이라고 합니다. 이런 특약은 잊지 말고 꼭 넣으셔야겠죠. 이 부분 기억해 주시고요. 자, 그리고 저희가 지금 포스트 코로나 시대 요 얘기를 지금 계속 아까부터 하고 있어요. 코로나 때문에 사회적 거리두기 하시느라고 집에 계속 머물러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배달 음식 많이 시켜 드시고 확진자가 되는 분들 많이 계시는데 이럴 때 혈관 질환 특히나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혈관 질환이 갑자기 나에게 찾아왔을 때 기댈 수 있는 언덕 있어야겠죠. 보험 준비 탄탄하게 꼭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02-6676-0229번으로 전화 주시고요. 생방송 중에 전화 연결되신 분들 중에서 저희가 두 분 추첨해서 선물도 드리니까 주저하지 마시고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샵 8181번으로 문자 보내주셔도 저희 전문가들이 여러분의 보험 고민 속 시원하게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민경성 전문가님께 요거 좀 여쭤보고 싶어요.
네.
진단비는 당연히 준비를 하는 건데 수술도 많이 하잖아요.
네.
특히 혈관 질환은.
네, 맞습니다.
수술비 특약은 좀 어떻게 될까요?
네, 뇌혈관 질환이나 심혈관 질환의 경우는 골든타임이 매우 중요하다고 했는데 이 골든타임을 지켰음에도 불구하고 치료 비용이 많이 들어가는 게 사실은 뇌혈관 질환하고 심혈관 질환입니다.
네. 아,
그런데 이때 첫 번째로 준비해야 되는 게 진단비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네.
진단비 같은 경우는 아쉬운 점이 있다면 일회성 지급이라는 거죠.
아,
뇌혈관 진단비의 경우, 뇌혈관 질환의 경우는 평균 입원 일수가 31일 정도 되고요.
네.
그리고 심혈관 질환의 경우에는 평균 수술이 3회 정도 된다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진단비 일회성으로는 부족한 부분을 채우기 위해서 혈관 입원비와 혈관 수술비를 같이 반복적으로 주는 혈관 입원비와 혈관 수술비를 준비하시면 반복적으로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상당히 크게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오, 네. 네. 네.
이 부분에 대해서.
입원비 특약하고 수술비 특약은 진단비 보장보다는 또 보험료도 저렴하지 않습니까?
조금 저렴하죠. 네.
아, 이 부분 참고하셔야겠습니다. 지금 방금 민경성 전문가님께서 말씀해 주셨던 것처럼 혈관 질환을 딱 진단을 받았을 때 진단금이라는 건 1회만 보장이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그 이후에 정말 수술도 할 수 있고 뭐 평균 3회라고 말씀해 주셨고요. 또 입원도 20일이 넘게 하게 되는데 반복적으로 지급을 받을 수 있는 보장이 바로 입원비와 수술비입니다. 그래서 이 보장이 과연 여러분의 보험증권에 있는지 확인을 해보시고 샵 8181번으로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배수민 전문가님, 수술비, 입원비도 이제 챙겨야겠고요.
네.
진단비도 잘 챙기고 싶은데 이제 가입을 하려고 하다 보면 보험사가 너무 많잖아요.
그렇죠.
어떻게 좀 어떤 기준으로 비교를 해봐야 될까요?
네, 이제 저희 방송에서 항상 이제 보험 3사를 비교를 해드리죠.
네. <laughs>
네, 이렇게 어떻게 준비할 수 있는지 이제 제가 쭉 비교를 해드리는데, 지금 방송 보시면서 아, 나는 이미 고혈압 약도 먹고 있고 고지혈증 약도 먹고 있어서 나는 준비 못하겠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분명히 있으실 거예요.
네. 네.
지금 제가 비교해드린 이 3사 같은 경우에는 그런 분들이 준비할 수 있는 보험사로 한번 비교를 해봤습니다. 네, A사 같은 경우에는 뇌혈관 질환 진단비는 500만 원, 그리고 뇌졸중 진단비 2천만 원, 그리고 허혈성 심장질환 진단비도 500, 그리고 급성 심근경색 진단비 이제 1,000만 원 이렇게 준비를 하실 수가 있고, 수술비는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수술을 할 때마다 1,500만 원씩 보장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A사 특징의 경우에는 이건 이제 조금 모르셨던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네.
과거에 예를 들어서 협심증으로 내가 만약에 스텐트 삽입술을 했는데 지금 현재 사실 이제 보험이라는 게 과거에 있는 질병을 지금 보험을 준비했다고 하더라도 똑같이 보장이 되나?
네.
이렇게 좀 궁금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잖아요.
네, 힘들 것 같은데요, 제 생각에는.
네, 이 A사의 경우에는 과거에 스텐트 삽입술을 했다고 하더라도 그게 보장이 됩니다.
예. 네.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내가 만약에 과거에 이러한 질환을 앓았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A사를 조금 권해드릴 수 있을 것 같고, B사의 경우에는 뭐 뇌혈관 질환 진단비부터 뭐 뇌졸중 진단비, 허혈성 심장질환 진단비 각각 이제 1,000만 원씩 보장을 받으실 수가 있고, 급성 심근경색은 최대 2천만 원까지 보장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아. 네.
B사의 특징으로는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뇌경색이나 급성 심근경색으로 병원을 찾았다라고 했을 때 무조건 이제 치료가 들어가는 게 혈전용해 치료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
그 혈전용해 치료비까지도 이제 추가적으로 보장을 받으실 수가 있고, C사의 경우에는 뭐 각각 이제 뇌혈관 질환 진단비, 뭐 뇌졸중 진단비 이렇게 다 1,000만 원씩 보장을 받을 수가 있는데, 타사 대비 보험료가 조금 저렴하기 때문에 이제 보험료를 조금 더 생각을 하신다 하면은 C사를 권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 화면을 통해서 A사, B사, C사를 아주 자세하게 분석을 해 주셨는데요. 이 내용이 어떤 건지 조금 더 자세하게 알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바로 02-6676-0229번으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보험사가 지금 저희가 화면에서는 세 가지를 보여드렸지만 거의 20가지가 넘을 정도로 정말 많거든요. 이 넘쳐나는 보험사의 이 보험 중에서 전문가들의 도움이 없이 나에게 딱 맞는 제대로 된 보험을 만나기는 정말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여러분께서 마음만 열어주시면 저희가 여러분의 상황에 꼭 맞는 보험 찾아드릴 테니까 지금 바로 샵 8181번으로 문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 보험 핫이슈 혈관질환 보험에 대해서 간단하게 최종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의 보험 핫이슈, 아무리 잘 준비해도 범위를 모르면 꽝! 혈관질환 보험에 대해서 알아보고 있는데요. 겨울철에 갑자기 추워지고 또 일교차가 커지면서 혈관질환이 찾아올 위험이 점점 커집니다. 그러니까 겨울철에 더 특히 준비를 하셔야겠고요. 혈관질환 보장 범위를 챙기셔야 됩니다. 가장 넓은 범위의 뇌혈관질환 그리고 허혈성 심장질환 보장이 되는지 꼭 살펴보셔야 되겠고요. 그리고 이대 질환 진단비도 중요하지만 수술비, 입원비도 함께 준비하셔야 유리하게 또 효율적으로 준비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의 보험 핫이슈 혈관 질환 보험에 대해서 저희 이야기 나누고 있는데요. 무료 상담 전화 언제나 열려 있습니다. 02-6676-0229번, 서울 전화 6676-0229번으로 전화 주시고요. 문자로도 함께 하실 수가 있습니다. 샵 8181, 샵 8181, 24시간 언제나 열려 있으니까 주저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